그런 것들 있죠. 어, 미국의 어떤 아주머니가 어, 뭐가 불편해서 만들었는데 대박이 나서 브랜딩화 된 거. 여하튼 암비안떼 저희한테 너무 중요한 어, 박람회죠.
어,
참여 기업 수가 거의 사천에 달하는. 그래서 유럽의 어, 작고 진한 해외 브랜드 소싱을 위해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는
아웃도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음, 이쪽도 보면 될 것 같고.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오 년도엔 어떤 해외 박람회가 개최되는지, 그리고 이제 저 개인적으로 어떤 해외 박람회를 참가할 건지 계획을 좀 같이 짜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어, 해외 박람회 조사하는 사이트들이 여럿 있는데, 최근에 제가, 어, 알게 된 여행사에, 여행사 홈페이지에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보면서 같이 이제 계획을, 어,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해외 박람회 참, 이제 참석 여부는, 어, 유명한 걸로 하는 게 좋습니다. 어, 박람회에 이제 참여하는 기업, 회사들의 경우도, 어, 웬만한 이런 공수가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어, 이제 마이너한 것도 가는 경우가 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오는 유명한 걸로 가는 게 가장 좋고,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 자주, 아, 유럽을 주로 가는데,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번 갈 때 뭐 경비라든지 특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어, 허탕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유명한 곳에, 어, 괜찮은 브랜드들이 많이 참여를 하니까, 음, 각 분야별 뷰티면 뷰티, 캠핑, 뭐 전자기기 등, 가전, 생활 등 유명한 박람회에 가서 좋은 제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 여기 마이페어라는 여행사가 운영하는, 음, 박람회인 것 같아요. 사실, 어, 여기뿐만 아니라 많은 여행사, 그리고 다른 뭐 지피티에만 물어봐도 뭐, 뭐 유명한 뷰티 박람회 알려줘, 유명한 뭐, 음, 식품 박람회 알려줘 하면 이렇게 알 수는 있지만, 여기 홈페이지가 되게 잘 정리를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한번 같이, 음, 일월은 지났고, 어, 이월부터 한번, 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인기도를 반영해서 이렇게 보여주세요. 여기서 그래서 코스모프로프도 있고 씨이에스 이번에 열렸죠? 음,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제 여기서 대략적으로 한번 훑고, 음, 여기 이제 보면 이천이십오 인기 박람회 산업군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있네요. 저는 일단 뷰티 라이프스타일은 무조건 가고, 식품은 이제 제가, 어, 추후에 좀 하려고 식품은 안 하고 있고, 의료 헬스케어 이런 것도 좋고, 제조 생산 이런 건 좀 전문적으로 들어가야 돼서 가까운 뭐 중국이나 이쪽 있으면 가고, 아이티 테크 보안 가고, 어, 그 밑에 나머지는 이제 좀, 어, 그거네요. 좀 전문적인 다른 비투비 형태의 산업군이 많네요. 그래서 리테일 쪽 한번 보고, 음, 예술 디자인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뷰티 라이프, 뷰티 박람회를 보면, 음, 일본 코스모프로프, 코스, 아, 코스메 박람회네요. 여기는 참가 기업 수가 칠백 참가, 개최 연도가 이천십삼 년 정도고, 음, 사실 이런데 사이트를 다 들어가서 봐야겠지만은 저는, 어, 한 달에 한 번 나가는 거를, 어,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일월부터, 어, 이월, 삼월, 사월까지는 메이저 박람회가 쭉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패스를 하고, 어, 보겠습니다. 일단 일월이 지나기도 했고, 이월에 보면은, 음, 이 참가 기업수로 저는 먼저 sorting을 하는데 이월에는 뭐 없네요. 어, 삼월에 보면, 어, 참가 기업수 거의 삼천 건에 달하는 이탈리아, 어, 볼로냐 코스모프로프. 어, 이 박람회 같은 경우는, 음, 개최 연도도 천구백육십칠 년입니다. 제가 이제 매년 가는, 어, 박람회고, 어, 뷰티 미용 쪽에서는 정말 전통 있는 박람회입니다. 요즘은 사실, 어, 너무 좋은 일이지만, 어, K-뷰티가, 어, 전 세계적으로 호황이어서 K, 한국 기업들이 많이 참여를 하긴 해요. 근데 거기서도 뭐 브랜드 인사이트도 얻고, 그리고, 어, 유럽의 좀 스몰 브랜드라든지 아니면 큰 브랜드인데 아직 안 알려져 있는, 어, 이런 거라든지, 꼭 화장품이 아니라 화장품 관련 사업도 이제 프랜차이즈화 해가지고 국내에 들여올 수 있는, 어, 이제 미용 쪽에서는 워낙 유명한 데라서 여기는 꼭 가고, 어, 이천이십사 년에 제가 매거진도 발행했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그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삼월은 지금 삼월 이십일부터 이십삼일, 삼월 먼저 체크를 할까요? 근데 제가 미리 해놨습니다. 삼월 이십일부터 이십삼일. 그래서 이때는, 어, 삼월은 이 볼로냐로 가는 걸로 하고, 음, 이 정도도 나쁘진 않네요. 이게 일정이 좀 떠가지고 못 가는데 코스모프로프는 별로다 라고 생각하면 여기 뒤셀도르프 박람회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천이백 건. 음, 그래서 오히려, 음, 여기를 아예 가면, 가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해요. 이쪽은 약간 이 천이백 건이라고 하면은 글로벌적이진 않고 유럽 내에 기업들이 많이 참가하는 것 같아서, 어, 아직 국내에 안 들여온 좀 짱짱한 브랜드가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런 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음, 어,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참가 브랜드를 먼저 보고, 어, 괜찮은 브랜드가 있으면은 가는, 만나러 가는 목적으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도 좀 이렇게 메모를 해놔야겠네요. 해서 <clears throat> 음, 이렇게 보면 공식 홈페이지까지 나와 있으니까 이건 옆으로 두고 추후에 이제, 어, 참가, 어, 기업을 봐야겠네요. 그래서 어떤, 어, 성격의, 어, 브랜드 회사들이 참여하는지 좀 이렇게 보면 좋겠네요. 그래서, 음, 이쪽으로 넘어가고, 음, 이제 삼월 됐고 사월 보면, 음, 뭐 없네요. 사월. 오월 상하이 미용 박람회. 오, 여기는 이제 브랜드 소싱보다는, 어, 미용 기기, 사실 화장품, 스킨케어류는, 어, 중국 제, 어, 원산지를 이렇게 선호하지는 않으니 뭐 뷰티 도구라든지 전자기기, 뷰티 기기 이런 거 이제 보러, 어, 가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는. 그래서, 어, 여기는 일단은 체크는 해 놔야겠어요. 저도 이제, 어, 뷰티 브랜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이제 연계된 상품을 진행할 수 있으니까 어, 그리고 상하이가 좋은 게 이렇게 큰 박람회를 하는데 정말 가깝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호텔도 좋은 호텔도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음, 여행? 뭐 이박 삼 일, 일박 이 일도 저는 충분히 갔다 올 만하다 생각해서 오월 십이일부터 십사일 어, 상하이 미용 박람회 십일부터 십사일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상하이 미용 박람회 다른 이름은 없네요. 씨비이, 씨비이 음, 해놓고 어, 이렇게 다시 들어와서 보기 좀 귀찮으니까 저는 여기서 이렇게 웹사이트를 어, 설명 이렇게 해놓는 편입니다. 좀 애매한 것들은 이미 알고 있는 거는 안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 음, 그리고 또 보자. 어, 태국 코스모프로프. 어, 코스모프로프라는 이, 어, 브랜드, 이제 박람회 브랜드가 굉장히 이제 전통 있고 글로벌한 브랜드라서, 음, 가도 되는데, 사실 이제 해외 브랜드를 소싱한다는 건, 어, 우리보다 더 잘하는 브랜드를 가지고 오는 건데, 어, 다른 쪽이면 몰라도 이런, 음, 뷰티 쪽은 우리나라보다는 우리나라가 엄청 잘하고 있, 있기 때문에, 음, 유럽이나 미국, 일본과 같이 좀 더 선구, 선진국을 가는 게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라스베가스. 제가 이제 라스베가스에서 개최하는 박람회를 몇 번 가봤는데 씨이에스 빼고 다 별로예요. 어, 코스모프로프도 저는 라스베가스에서 하는 거는 참여 기업 자체의 그, 음, value가 가치가 좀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도 천백 개 하니까, 음, 예를 들어서 뭐 미국에서 제조하는 뭐 특정 특산품을 이용해서 만드는, 어, 로컬 화장품 브랜드 이런 거를 좀 보고 싶으시면은 여기에 많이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보고 지금 참여 기업 수 사십 도 이렇게 있네요. 캄보디아에서. 음, 그래서 십일월 어, 코스모프로프, 어, 아시아 홍콩에서 하는 거는 사실 여기도 이제 거의 한국 회사들이 거의 점령하다시피 했는데, 그래도 홍콩도 가깝고 이제 가족 여행하는 겸 한 번씩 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제 브랜드를 소싱을 해야겠다 목적만 가지고 가기는 이제 좀 많이 애매한 어, 박람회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정도가 인기 뷰티 이천이십오 년 뷰티 박람회, 인기 있는 뷰티 박람회 일정이었고, 이제 넘어가서 소비재를 또 봐야겠죠? 이제 보면 소비재 씨이에스 있고 메종 오브제 너무 좋죠? 메종 오브제는 일 년에 두 번 열리는데 일월하고 뭐 칠, 팔월, 구월인가 한번 열릴 거예요. 어, 일월에 가는 거는 지금, 어, 이미 늦었기 때문에 추후에 하는 거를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음, 음악용품 이런 것도 있네요. 그래서 이런 쪽을 가면은 뭐가 좋냐면, 어, 유아, 아니, 유아나 이제 어린이 아니면은 이런 교육 목적의, 어, 음악용품들을 이제 브랜드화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전문적인 전시, 박람회 가는 이쪽에 관심 있으시다면 저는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애너하임 있고 완구 전시회, 이것도 엄청 큰 전, 완구 전시회네요. 그래서 문구 완구 이쪽으로 관심이 있으시다면 어, 충분히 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아 이미 일월이네요. 이미 지났으니까 내, 내년에 어, 계획을 하면 될 것 같고, 어, 암비안떼 저희한테 너무 중요한 어, 박람회죠. 참여기업 수가 거의 사천에 달하는, 그래서 여기는 저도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곧 다가오는 이월에 암비안떼 프랑크푸르트에서 열리는 거 갈 예정이고, 음, 시카고 가정용품 전시회 이런 것도 지금 천 개 기업인데 미국 브랜드가 아마 많이 참여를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있죠. 어, 미국의 어떤 아주머니가 어, 뭐가 불편해서 만들었는데 대박이 나서 브랜딩화 된 거. 여하튼 미국도 굉장히 대규모고 인구, 인구도 많기 때문에 어, 좋은 브랜드, 로컬, 좋은 로컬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특정 산업군에 관심이 있는데 어, 이렇게 아직 큰 브랜드를 하기는 어, 자격이 조금 모자르거나 아니면 좀 부담스럽다 하면 이런 데 가서 같이 이런 스몰 브랜드랑 으쌰으쌰해서 하는 것도 저는 어, 되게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도 삼월에 어, 시카고 가실 일이 있으시거나 만약에 삼월에 나는 어, 이탈리아 코스모프로프보다는 이쪽에 관심이 있다 하면 저라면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냐, 어, 아까처럼 그 웹사이트 들어가 봐서 참여 기업을 먼저 보고 그 후에 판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탈리아 밀라노 가구 전시회, 이것도 워낙 어, 좋은 음, 박람회죠. 사월 팔일부터 십삼일, 사월에 뭐가 없으면은 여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라노 가구 전시회 팔일부터 십삼일. 제가 지금 해외 브랜드를 이렇게 distribution 하는 사업이랑 제 브랜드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어, 가구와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를 준비를 하고 있어서 음, 이쪽에 가서 공부도 할 겸 어, 같이 이제 진행할 가구 브랜드가 있으면은 보-, 좋겠다 싶어서 어, 갈 예정입니다. 여기 다른 사월 더 큰 브랜-, 어, 박람회가 없는 이상. 그래서 이렇게 보면 홍콩 선물 전시회, 어, 참여 기업 수가 사천 건이죠. 근데 이거는 이제, 어, 제조 공장들이 많이 나오는 데라서, 음, 제조에 관심 있으신 분들 좋고, 어, 에이에스디 이천팔백, 제가 여기를 사실은 방문을 했었는데, 음, 좀 실망을 한 박람회예요. 음, 아까 말씀드렸던 미국의 이제 로컬, 어, 브랜드 회사들이 많이 나올 줄 알고 갔는데 약간, 어, 벤더나 리테일 업체들이 굉장히 많아서, 어, 그런 로컬 진한 브랜드는 이 많은 데서 한 두세 개 건졌나? 그랬습니다. 근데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이제 시장, 우리 시장에는 안 맞아서 이제 드랍을 했었는데, 음, 어, 이런 것도 이제 참여 기업을 보고 판단을 하면 좋겠죠.
그리고 펫 관련된, 저는 펫 쪽은 아직 크게 관심이 없어서 넘어가고, 어, 이렇게 보면, 어, 일본 기프트쇼 있네요. 구월 삼일부터 오일. 여기는 일단 체크는 해놓겠습니다. 구월 삼일부터 오일. 어, 구월에 근데 더 큰 게 있네요. 좀 이따가 나올 건데 베를린을 제가 가야 돼서 여기는 못 가니까 패스. 음, 아까 말씀드린 메종 오브제가 구월 사일부터 팔일 이렇게 있네요. 근데 제가 가려고 하는 다른 곳이랑 겹쳐서, 어, 메종 오브제는 패스를 해야겠네요. 올해는. 음, 이거를 저는 갈 겁니다. 도, 독일 베를린 국내 국제 가전 박람회, 어, 구월 오일부터 구일까지 천팔백 어, 업체가 이제 참여를 하는데, 어, 아마 씨이에스랑 비슷한 성격의 박람회일 거예요. 근데 규모는 조금 더 작지만 이제 유럽이나 다른, 어, 국가에서 더 많이 참여를 하겠죠. 그래서 여기 가서, 어, 큰 가전은 당연히 못하고 여기에 뭐 아이티나 다른, 어, 기술들도 응? 구경을 하고, 저는 뭘 볼 거냐면 소형 가전이나 아이디어 상품, 어, 이쪽으로, 음, 집중해서 소싱을 하려고 볼, 가볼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홍콩 전자박람회, 어, 시월에 하네요. 여기는 이제, 어, 전자기기 공장들이 나오는 박람회인데 가면은 좋습니다. 저희가, 어, 이제 시-, 실생활에 이제 사용하는 이런 전자제품들이 여기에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그 공장들이 거의 다 여기에 있습니다. 웬만하면. 네. 그래서, 어, 본인의 브랜드를 전개할 때, 어, 공장이나 아이디어를 굉장히 많이 얻을 수 있는 데라서 시월 십삼일부터 십육일, 십삼일부터 십육일 홍콩 전자박람회. 음, 여기는 가고. 사실 홍콩은 가는 게 크게 부담이 안 되고 또, 어, 워낙 맛있는 것도 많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있으면은 가는 편입니다. 어, 메가쇼가 있네요. 여기는 저도 안 가봤는데, 음, 이런 거는 한번, 음, 들어가서 보는데, 사실 저는, 음, 브랜드, 해외 브랜드 소싱을 하는 사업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데에 참여하는, 어, 해외 브랜드는 없을 것 같아서 저는 패스를 하고, 근데 뭐 본인 브랜드를 한다, 제조를 한다, 음, 이런 쪽은 이쪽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캔톤페어 너무 유명하죠. 음, 캔톤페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도쿄 프리미엄 판촉용품, 음, 여기도 좋아 보이네요. 근데 지금 이게 시월인데 시월에 제가 일정이 없으면 한번 볼 텐데 홍콩 박람회랑 겹치 예정이네요. 아직 날짜가 없기 때문에, 음, 패스하겠습니다. 어, 이제 패션 박람회가 있네요. 어, 그래서 섬유, 직물, 약간 아니면 본인의 쇼핑몰을 하고 계신다 라고 하면 이런 데서 이제 브랜드들과 접촉을 해서 만나서, 어, 패션 쪽에도 정말 진하고 스몰 브랜드가 많이 있잖아요. 뭐 양말을 엄청 잘 만드는 브랜드라든지, 뭐 스카프, 넥타이, 음, 신발, 모자 이런 거에 특화된 브랜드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브랜드 소싱해서 본인 브랜드 옆에 같이, 어, 어, 운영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거 하나도 진하게 이제 운영을 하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보면, 근데 저는 이쪽에는 이제 아직 사업 관련 건이 없어서 이렇게 쭉 볼 예정이고, 음, 쭉 보고 도쿄 패션 박람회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훑어보는 걸로 하고, 식품 일 차 산업 이쪽은 뭐 농업, 축산업 이쪽이기 때문에 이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 가면 될 것 같고, 이제 식품 박람회 이게 여기서 이제, 어, 해외의 브랜드들을 볼 수 있는 거죠. 식품 브랜드. 그래서 일월은 지나갔고 삼월에, 어, 푸덱스, 워낙 유명한 박람회죠. 도쿄에 있는데 삼월 십일일부터 십사일이네요. 삼월로 넘어가면 도쿄는 워낙 가까우니까 좋은데, 사실 저는 식품 사업을 했었는데, 했었는데, 어, 너무 잘 되고 좋았는데, 어, 힘든 점도 좀 있었고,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사업이 커졌을 때 규모 있게 좀 하고 싶어가지고, 어, 지금은 좀 멈춘 상태인데, 어, 가보는 거 나쁘지 않죠? 십일월 도쿄 십사일까지. 그래서 일단 이렇게 표시만 해놓고, 어, 일정이 맞으면은 가고, 가고 싶으면 가고, 사실 안 가고 싶으면 안 가도 되는 그런 박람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보시면은, 오, 중국 식품 원료 박람회. 그래서 본인이 식품 브랜드를 한다 하는데 뭐 건기식이나 이런 것도 이런 데 가보면은 좋을 것 같네요. 건기식 가시면 분들. 싱가포르 식품 및 음료 박람회. 어, 이거는, 어, 천백 기업이나 이렇게 들어오네요. 그래서 보면 될 것 같고, 홍콩, 뭐 도쿄, 뭐 이렇게 다 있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고, 의료, 헬스케어, 건강 박람회 한번 볼까요? 피-, 피트니스 용품이나, 어, 여기는 지금 인기 있는 게 크게 없나 보네요. 참여 기업 수도 별로 없고, 건강 박람회는 넘어가고, 이제 헬스케어, 메디컬 쪽이네요. 음, 치과 기재, 음, 약간 그 어떠한 불편, 예를 들어 뭐 첩모난생이라고 하죠. 뭐 속눈썹에, 아니 쌍 눈꺼풀에 안에 속눈썹 난다든지, 아니면 그 뭐야 내성 발톱과 같은 이런, 어, 작은 질병, 질병이라고 하나요? 이런 거를 이제 상품화해서 판매하는 거를, 어, 이런 상품화해서 판매하는 이런 브랜드를, 어, 추구, 아, 운영하시는 사업군에 있으신 분들은 이런 데 가서 이제, 어, 기존의 의료기기들을, 어, 일반 비투씨 소비재로, 소비재 브랜드로 탈바꿈해서 이제 사업하기도 너무 좋은, 어, 사업이라서 그런 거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쪽에 큰 메이저 박람회를 가서 아이디어도 얻고 업체 사람들이랑 뭐 명함도 주고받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제일 크네요. 독일 국제의료기기 박람회 오천 건이나 오천 기업이나 있으니까 이거는 워낙 유명하고 전통 있는, 음, 박람회이기 때문에 일단 표시를 해두고, 어, 못 가면 못 가고 가면 가고, 십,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일 뒤셀도르프 독일 의료기기 박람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의료기기까지 받고 제조 생산, 공작기계, 프린팅기계, 음, 이쪽은 너무 그거고 아이티, 통신, 씨에스 있죠. 보안장, 웨어러블 디바이스. 어, 이거는 조금 그래도 작은 전시회인 것 같네요. 박람회. 음, 이쪽은 좀 전문성을 띠는 박람회들이 많은 것 같고, 어, 아직 제가, 음, 가기에는 약간, 음, 연관성이 없는 것 같아서, 어, 캐릭터, 스포츠, 아웃도어 여기 있네요. 어, 그래서 쭉 보면, 어, 이런 데는 한번 가서, 어, 유럽의, 어, 작고 진한 해외 브랜드 소싱을 위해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아웃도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음, 이쪽도 보면 될 것 같고, 쭉 넘어가서, 어, 중국 국제 스포츠용품 박람회, 이거는 이제 제조를 희망하신 분들은 이런 데 가면 아마, 어, 전 세계에 있는 스포츠용품 여기 다 있을 거예요. 공장들이. 어, 그래서 뭐 좋은 거 있으면 이쪽에서 브랜드 개발해도 좋을 것 같고, 음, 어, 독일 뮌헨 스포츠 박람회 이것도 나중에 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저는 이 정도로 하면 지금 이월부터 한번 보면 이렇게, 어, 이월부터 봐서 비어있는 달에 뭐가 있는지 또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월은 이제 암비안떼, 어, 소비재 박람회 독일 프랑크, 프랑크푸르트에서 있는 거 같고, 삼월에는 푸덱스 도쿄 있는데 이거는 생각해보고, 코스모프로프 이탈리아 볼로냐 미용 뷰티 박람회죠. 이쪽 가는 걸로 하고, 사월에는 이탈리아 밀라노 가구 전시회 이렇게 하고, 오월에는 이제 상하이 박람회, 음, 이렇게 가고, 유월이 비었네요. 지금 비어있는 데가 그러면은, 어이구, 어, 어, 유월이 비었네요. 그러면은 유월에, 어, 유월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같이. 음, 박람회 정보 유월. <clears throat> 어, 이공이오 공육에서 보시면 이 정도로 있네요. 어, 그래서 유월의 경우에는 크게 뭐가 없는 것 같아서 유월은 한 달 정도는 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이, 삼, 사, 오까지 다 가니까 이게 한 달 정도는 쉬고 칠월. 어, 칠월 넘. 사실 근데 이 육, 칠, 팔, 구 이쪽이 없더라고요. 갈 만한 데가. 유월부터 팔월까지 볼까요? 팔월. 그래서 라스베가스 코스모프로프 있고, 음, licensing 박람회 이것도 재밌겠네요. 음, 칠월도 쉬거나 아니면은 도쿄. 아, 이거 칠월도 그냥 쉬겠습니다. 칠월도 뭐 특별히 뭐가 없네요. 음, 칠월, 아, 팔월로 볼까요? 팔월. 맞아, 육, 칠, 팔 이때가 크게 갈 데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여기를 갔었는데 좀 되게 별로였고, 육, 칠, 팔은 쉬고, 쉬거나 그냥 여행을 가는 쪽으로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팔월 없고, 구월에는 이제 있네요. 그 씨이에스랑 비슷한 IFA 가정, 가전용품 박람회, 여기를 가면 될 것 같고, 시월에는 홍콩 전자박람회, 십일월에는 어, 의료기기 박람회 있고, 여기는 뭐 갈지 말지 모르겠는데 다른 게 있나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음, 코스모프로프 십이일, 십사일 표시해놔야겠습니다. 홍콩 코스모프로프 십일부터 십사일. 음, 십일월은 이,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십이월 보면 십이월엔 뭐 없네요. 음, 십이월에는 놀고 먹어야죠. 아, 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엔 어떤 박람회가 있는지 한편 봤고, 개인적으로 이제 해외 브랜드를 distribution한 사람은 어떤 곳을 방문하는지 같이 계획을 짜봤습니다. 음, 사실 요즘은 워낙 이제, 어, 온라인 의 정보가 많고 이런, 어, 핫한 브랜드들이, 해외 핫한 브랜드들이 박람회를 굳이 참여 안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저 역시도, 어, 박람회 외에 이제 온라인으로 찾는 경우가 더 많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현장에 나가서, 어, 이런 박람회에 참석을 해서 현장에서 이렇게, 어, 어, 브랜드들이 활동하고 어떻게 활동, 해외 브랜드들은 어떻게 활동을 하고, 또 이렇게 온라인에서 보는 거와는 다른, 어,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일정이 바쁘시거나 이런 해외 박람회에 가는 거에 큰 가치를 못 느끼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렇게 매달 나가서, 어, 박람회에 참여한 거를 리뷰하고, 어, 관련된 정보는 이제, 어, 매거진식으로 발행을 하니까, 어, 저를 구독해 주시고, 어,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해주시면은 관련, 어, 올해 이 계획된 박람회를 참여해서 뭐 현장 사진이라든지 관련 정보를, 어, 모두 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